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우리 각 볼링장에 많은 프로님들이 상주하고 계시고 아마 연습을 하고 계시는 프로님들을 상대로 한 분씩 한 분씩 자근자근 한번 한번 잘라보는 목표를 가지고 도장 깨기식으로 어, 한 분씩 한 분씩을 모셔볼 건데요. 오늘 첫 번째, 아, 제가 우리 안양지구에 있는 도도볼링장의 한진아 예비 프로님을 모시고 오늘 제가 일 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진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한진아입니다.
아, 우리 한진아 선수가 제가 들은 게 있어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소개해 주시죠.
올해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한 한진아라고 합니다.
땡. 이력도 얘기해 주세요. 간단하게.
이력이요?
아, 간단한 이력 있잖아요. 뭐 어디 우승? 괜찮아. 그냥 어디 뭐 이, 이 예선 통과 괜찮아. 그런 거 얘기해도 돼요. <laughs> 당황해서 다시 다시. 아, 한체대학교 출신의 우리 한진아 선수입니다. 오케이. 자, 좋아요. 우리 우리 한진아 선수가 몇 기죠?
십사 기입니다.
십사 기 예비 프로에 통과가 됐고 이제 활동을 앞두고 있는 선수입니다. 제가 오늘 우리 안양 도도볼링장에서 예비 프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약간 갓난, 그러니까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갓난아기잖아요. 갓난아기. 저는 대선배이고, 그러면 제가 우리 갓난아이를 그런 말 있죠. 어리, 어리 떡잎은 아닌데? 그 뭐가 있지? 새싹을 밟아주라는 말이 뭐가 있지? 그 새싹 짓밟아주는 속담 뭐 있지? 아, 아 자라나는 새싹은 밟아야 제맛이다. <laughs> 제가 이 말을 좀 빌려서 오늘 제가 한진아 선수를 지근지근 밟아줄 건데, 한진아 선수와 저와 시합을 할 건데 무조건 못 치게끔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겼을 때 상품이 뭐냐면, 만약에 제가 이기면 뭐였죠?
볼타월
<laughs> 제가 이기면 제가 이기면 볼타월, 볼링상사 볼타월 다섯 개를 우리 한진아 선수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한진아 선수가 지면 뭐였죠?
지면 일 대일 강, 무료 강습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신청하시는 분들을 선착순으로 한 명을 뽑아서 우리 한진아 예비 프로가 직접 일 대일 무료 강습을 한 시간 동안 해주는 걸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가 이제 한진아 선수랑 단게임 일 대일을 할 건데요. 아까 우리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어떤 겸허한 분위기에서 무조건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서로 깐족을 대거나 아니면 서로 못 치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오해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봐주시고, 저는 어떻게든 우리 자라나는 새싹을 밟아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자라는 새싹은 이 꼰대 할배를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겠죠? 아무튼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한 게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헤이!
화이팅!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쳐야지 뭐.
어, 잘 치네. 한진아 선수가 여기 안양 도도볼링장에 상주를 하고 있잖아요.
네.
빅베어라는 이름을 가진 사장님의 동업자.
네.
맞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와라. 그러면 내가 어쨌든 꼭 내기를 떠나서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내가 뭐라도 해주겠다. 혹시 공략할, 공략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돼요?
저희가 볼타월을 제작을 했어요.
어.
저희 빅베어의 볼타월을 제작을 했는데 오셔서 이제 지금 체크하시면 볼타월을 하나씩 드리는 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볼타월 선물로? 와, 좋아요. 그러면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빅베어라는 이름을 누가 지은 거고 왜 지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사장님이 좀 외모적인 게 빅베어 같아가지고.
외형적으로 덩치가 커서 빅베어? 제가 지금 우리 한진아 선수가 첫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쳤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은 부드럽게 봐주고, 왜냐면 처음부터 방해하면 울 거 아니에요. 내가 아까 연습 투구 할 때 라인이 되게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컨디션이 있을 때는 누가 옆에서 뭐 아무리 어떤 꼰대짓을 해서 너, 넘어오지가 않아요.
오.
스피드, 볼, 스피드, 그냥 정확성, 빵 터지는 거 보셨습니까? 여자 선수이니까 만약에 다섯, five bagger 이상을 박았다, 붙인다. 그러면 내가 한진아 선수에게 용돈을 줄게요. 돈 얼마 줄 것 같은지 알아요? 제가 오만 원을 선물로 줄게요. 한진아 선수한테 다섯 bagger를 붙이면 줄 테니까 하시고 나한테 공약 한번 걸어줘요. 내가 만약에 한진아 선수 이긴다, 개인적으로. 이거 말고, 말고. 그럼 내가 다섯 개 박는다. 뭐 줄래요? 똑같이 오만 원 줘요.
네.
콜? 화이팅! 더블 쳐야 됩니다.
나이스!
어, 장난 아닌데? 하이!
예.
자, five, five bagger면 오만 원이야.
맞아요. 오.
기가 막힙니다, 그냥. 기가 막혀, 그냥.
제가 한번 괴롭혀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진한, 진한수가 아직 이제 막 예비 프로이고, 그리고 아직 막, 막 선배이니까 좀 약간 무섭잖아, 내가.
선배니까. 그럼요.
무서울 필요가 없어요. 나는 어차피 오늘 한진아 선수를 못 이기게 막아야 돼요. 한진아 선수도 나를 무조건 막아야 돼요. 못 이기게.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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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하자, 자, 자. 자, 일단 오만 원은 깨. 오만 원은 짝. 자, 제가 다섯 개 박으면 오만 원 줘야 됩니다. 약속한 겁니다. 오만 원. 여기 도와주지 않을 거야. 응원만 할 거지.
왜 응원 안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남죠, 팬이.
<laughs> 저기 스페어는 몇 프로?
백 퍼센트.
백일 퍼센트.
백일 퍼센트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혼잣말로 욕해도 돼. 다 들어가니까. <laughs> 어? 아, 연습 투구를 할 때 김 부장이 원래 퍼펙트를 칠 뻔했어요. 봤죠? 솔직히 어떤 생각 들었어요? 야, 나 오늘 졌다.
아, 나를 죽이러 왔구나.
<laughs> 저, 전 여기 상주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한진아 선수 여기 상주예요. 근데 제가 연습 투구 할 때 몸도 안 풀고 퍼펙트를 칠 뻔했는데 기를 일단 죽였거든요. 근데 이백오십 점 마무리했는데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요. 공략 또 있다. 퍼펙트를 치면 공략해주세요. 퍼펙트를 치면, 내가 퍼펙트를 치면 뭐?
네. 빅베아 사장님은 볼링 공을 드리는 거고, 저는 이제 결혼하실 때 되셨으니까 지금 나이도 있지 않습니까?
하하. 나 몇 살인지 알아요? 몇 살 같아요?
서, 서른 후반 아저씨 되셨죠 이제 부장님.
저한테 왜 그랬어요?
자, 앉아있어요.
<laughs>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서른 대 후반으로 봤다 이거지? 내가 퍼펙트는 안 치려고 그랬거든? 파이브 가면 오만 원에 퍼펙트 치면 오늘 세다 세.
반짝인데?
자! 자, 파이브 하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제가 어떻게 쓸 거냐? 제가 쓸 겁니다. 제가 오만 원 제가 쓸 거예요. 화이팅! 자, 스트라이크 쳐야 됩니다. 아! 자, 핀이 스트라이크 못 친 이유가 뭐라 생각하십니까? 내가 너무 시끄럽게 했어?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면 내가 집중이 안 됐어요? 아니면 혹시 저 벽 때문에요? 프로는 절대 핑계 대면 안 돼요. 내가 못 친 거야. 오케이? 스페어 처리 몇 프로?
백일 퍼센트.
그렇지. 아, 이제 기억이 됐네. 자, 스페어 처리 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 제가 미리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이기면 저 김 부장이 약간 저 혈액형이 에이비형이거든요. 저 사전에 미리 얘기했어요. 저는 좀 못되게 굴어요. 자, 파이브배거에 오만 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완벽합니다. 그냥, 그냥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하나 치면 저 오만 원인데 오만 원 꺼내 놓으세요. 자, 진현 선수가 오 프레임부터 똑같이 다섯 개를 박으면 오만 원이 주어집니다. 화이팅! Calm down, calm down. 한진! 어이! 그 왜 방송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방송 앞에서는 오만 원 내게 했을 때 오만 원 준 다음에 방송 뒤에서 돌려주더라고요. 저 그렇게 안 해요. 주면 바로 in my pocket이에요. 그냥 한차의 오차가 없네. 여러분 기다리세요. 퍼펙트 남았어요. 나는 순간 내가 여기 내 홈인 줄 알았다니까. 어, 내가 여기서 치는 사람인가? 야, 좋아요. 아, 그럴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오만 원 잃을 수도 있고 퍼펙트 당할 수도 있지.
만약에 내가 졌다 그러면 어떠한 구독자에게 어떻게 무료 강습 해줄지를 고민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알았죠? 만약 진아 선수가 지면은 한 명을 뽑아서 강습해 주는 거잖아요, 레슨을. 이거를 준비를, 머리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제가 일단 이왕 쳤으니까 끝까지 한번 퍼펙트 도전해 보겠습니다. 진아 선수 울까봐 내가, 아이. 자, 진아 선수가 다 붙여도 이백삼십삼 점이에요. 아직 진 게 아니에요. 화이팅! 안양 도도볼링장의 프로샵에서 일도 배우고 있잖아요. 혹시 많은 사람들의 볼링공을 뚜-, 여자 선수로서 뚫어주는 게 많이 없, 없는 걸 알, 알고 있거든. 여자 지공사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뚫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혹시?
제공 보고
<laughs> 아, 내 것, 내 것 뚫으려고?
하고
아이고! 자, 육 번, 칠 번 스플릿입니다. 만약에 우리 진아 선수가 저걸 잡으면 나한테 오만 원 빚졌잖아. 오만 원 다시 돌려드릴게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잡을 거라 생각했죠, 솔직히. 난 됐다 생각했어, 사실. 사죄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너무 진아 선수 이런 유튜브 촬영이 처음인데 제가 너무 멘탈을 팔팔 탈탈 털은 것 같아요. 근데 참교육, 우리 자라나는 새싹은 이런 참교육을 통해서 아마 한 단계 더 성장을 할 거예요. 오늘 진 건 진 게 아니다. 오늘 진 건 경험이다. 오케이? 시야! 아, 좋아요. 하이! 자! 아홉 개 카바가 아까워지는 상황입니다. 김 부장이 퍼펙트를 칠 수 있었는데. 야, 제대로 된 스윙 나오네. 안 나오다가 더블을 쳤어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생각을
안 하고 내려놨어요? <laughs> 처음부터 내려놨어야지. 아, 기가 막히다. 잘 쳤죠? 잘 치죠? 오케이, 오케이. 가봐, 가봐. 카메라 딱 키면 그냥. 나이스, 나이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자기 유튜브 얘기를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한진아 선수도 유튜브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에스 튜브.
아, 진아 이스, 아, 제 영어가 안 돼서. <laughs> 진아 이즈 튜브. 진아 이즈 튜브에 한진아 선수 유튜브가 있다고 하니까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일단 아마 한진아 선수가 가르치는 영상을 유튜브에다 올리면 되겠다. 일단 우승샷으로 제가 십 분에 마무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 그러면은 지금 너무 잘 치시니까 이번에 마지막이니까 제가 골라주는 공으로 치시는 걸 한번.
어. 아, 그럼 내가 갖고 온 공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네. 좋습니다. 선택해주세요. 제가 공 총 네 개 들고 왔거든요. 뭐 구백 글로벌, 그 다음에 트랙 거, 그 다음에 브런스윅 거, 하드볼. 여기서 선택하는 공으로 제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골라주세요.
방금 이걸로 계속 치셨죠?
그렇죠. 이걸로 계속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걸로 치세요.
이야, 역시 머리가 좋네. 내가 한 번도 안 친 공으로 쳐보라고. 야, 그래도 좋아요. 그러나 김 부장은 이걸로 똑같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연습 때도 안 한 공이야. 야, 아까 연습할 때는요, 구백 글로벌의 크루즈, 그 다음에 엘티 사십팔의 브런스윅으로 연습했거든요. 연습 안 한 거는 트랙스타의 인투이션이에요. 이건 제가 좀 강할 것 같아서 연습 안 했는데 이걸로 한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진아 선수가 초이스해준 공이니까 어느 공이든 반응이 똑같습니다. 그냥. 하이! 자, 계속 이걸로 칠까?
아니요, 이번에 이걸로 치세요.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이번에요, 브런스윅 엘티 사십팔. 야, 이러면 지난 선수의, 지난 선수의 선택이 잘못된 거야. 저게 안 나갔어. 마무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김부장 승. 한진아 프로님, 예비 프로님과, 어, 결과를 했는데, 어, 제가 이백육십팔, 그리고 우리가 진아 선수가 백팔십오 점으로 오늘 첫 번째 대회의 첫 번째 경기는 김부장, 김프로가 가져가겠습니다. 이 약간 좀 오늘 해본 결과와 소감, 그리고 한진아 선수 앞으로의 어떤 내 계획이 있으면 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는 게 어떨까, 소개를.
오늘 시-, 처음에 올 때는 그냥 편한 마음으로 재밌게 치려고 왔는데요.
응.
역시 프로의 벽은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제가 방심했나 봅니다.
<laughs> 근데 어차피 우리 진아 예비 프로님도 이제 프로예요. 오늘 이런 경험이 없어서 이런 경험에 저한테 진 것뿐이지, 저는 절대 실력적인 부분은 저보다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너, 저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 혹시 계획이 있다면?
앞으로 프로가 되어가지고 프로 시합 같은 것도 많이 다니면서 지금 프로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도볼링장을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진아 프로님이 직접 공도 뚫어줄 거고, 그죠? 그렇게 해줄 거고, 우리가 진아 프로님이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진아 이즈 튜브라는 유튜브를 하고 계세요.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이 한 번씩 여기 건너와서 보시면 아마 오늘 저한테 진 구독자 한 명 추천된 구독자 한 분은 우리 진아 프로님의 유튜브에서 아마 무료 레슨하는 거를 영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첫 번째로 우리 진아 선수랑 일 대일을 붙어봤고 결과 승은 제가 이겼지만 우리 이렇게 오늘 이 계기로 진아 선수가 프로 활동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 멋있게 한진아라는 이름을 알릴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도장 깨기, 프로 도장 깨기 김부장 첫 승을 가져가면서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재미있었죠?
네, 재밌었어요.
화이팅해요. 또 앞으로 화이팅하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